야, 이 언니 눈매 참 날카롭다, 그치?
그래도 입매는 야무지게 생겼는데?
야, 이 언니 몸매 참 잘 빠졌다. 부럽다, 부러워.
야, 이 옆에 있는 언니 각선미 정말 정말 쭉쭉 빠진 게 네 다리하고 비교하니까 정말 더 좋아 보인다.
야, 내 다리가 어때서?
야, 그런데 궁금하지 않냐? 눈매, 입매, 몸매라는 말이 있는데 다리는 각선미라고 하잖아. 각선미가 예쁘다 그러지 다리매가 예쁘다 그러진 않잖아. 다리매가 예쁘다라는 말은 없을까?
듣고 보니 그러네. 다리매라는 말이 있을까?
네, 좋은 생각을 했네요. 다 같이 생긴 모양새를 나타내는 말로 눈매, 입매, 몸매라는 말은 쓰지만 다리매라는 말은 잘 쓰지 않지요? 북한에서는 다리매라는 말을 쓴다고 합니다. 말이 만들어진 꼴을 보더라도 다리매라는 말이 조금 더 어색하지 않습니다. 각선미를 안다면 다리매라는 말도 알고 있으면 좋겠지요?